제이십칠 기 하림배 프로여자 국수전 결승 삼 번기 제일 국입니다. 최정 구단과 김혜민 구단의 바둑인데요. 두 기사는 이 년 전에도 만나서 그때 최정 구단이 이 대 영으로 승리한 바 있습니다. 최정 구단이 김혜민 구단과는 처음 막 입단했을 때 한, 한 삼 승 삼 패 이렇게 출발하다가 이천십칠 년부터는 지금까지 무려 십일 연승 중입니다. 그러니까 김혜민 구단의 기풍도 굉장히 싸움바둑인데 최정 구단이 전투를 더 잘하니까 같이 싸움바둑으로 만날 때 최정 구단한테 잘 안 되는 거죠. 근데 뭐 오늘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사실 그 싸움바둑끼리 만나면은 한쪽이 어느 부러져 버리면 바둑이 그냥 끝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어떻게 바둑을 두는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최정 구단의 흑번이에요. 최정 구단은 원래 흑번을 더 잘 둡니다. 흑번이 싸움바둑을 할 때는 먼저 뒀기 때문에 예, 집바둑으로 두는 사람들은 백을 더 잘 두지만 어, 최정 구단처럼 전투바둑을 두는 기사는 흑번이 더 편하겠죠. 이렇게 초반에 이런 식으로 둔 수는 인공지능의 관점에서 약간 흑이 손해예요. 근데 전투바둑으로 둘 때 이렇게 두는 거죠. 이제 나중에 나가 싸우려고. 그래서 약간 손해라는 게 뭐 영 점 이삼 지 손해 그런 거라서 사실은 그냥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자, 그리고 이렇게, 예, 그 우하기에서 여기까지 둔 다음에 백이 손을 빼고 이곳에 두니까 최정 구단이 이걸 움직여 왔거든요. 이제 본격적으로 싸움이 시작되려면 움직여야 되는 거죠. 이걸 내버려 두고 개가 바둑으로 두면 이제 개가 바둑이 되는 거고, 움직이면 자연스럽게 싸움 바둑이 되는데, 자, 늘었을 때 여기 붙인 수가 최정 구단이 약간 즉흥적으로 뒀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워낙 초반에 이런 모양은 많이 둬봐서 연구를 했었다라고 그러는데 이 수도 연구했냐 하고 물어봤더니 한번 둬봤는데 아, 뭐 잘 모르겠다. 아, 여기서부터는 전혀 모르는 길이었다라고 합니다. 즉 여기까지는 많이 둬봤다라고 했는데 이 수는 처음이라고 그랬죠. 인공지능은 여기 삼, 삼에 들어가는 거를 블루 스팟이라고 해요. 근데 여기를 붙이면 싸움이 벌어집니다. 근데 이 붙인 게 결과적으로는 좋았죠. 왜냐하면 백이 이렇게 붙인 거를 응수해주지 않고 다른 곳으로 손을 빼는 게 원래 정수거든요. 밀면 젖히고 여기를 늘면 요거 찔러놓고 빠지면 귀를 이렇게 지키는데, 그때 이렇게 지켜서 백돌이 이렇게 연결되는 걸로 요렇게 두면 백이 조금, 음, 더 좋아져요. 한 영 점 칠 집? 요 정도 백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최정구대에 붙인 수가 사실은 그렇게 아주 좋은 수는 아닌데 전투를 유도하려고 뒀더니 결과적으로 기, 그 김혜민 구단이 여기를 젖히면서 백이 영 점 칠 집 좋을 게 영 점 사 집, 영 점 오 집 정도 나빠졌습니다. 그러니까 백이 여기 젖힌 수가 한 집 넘는 손해예요. 그렇게 되면서 흑이 기분 좋게 쫙 풀리는데 이게 실수가 실수를 낳는다고 흑이 받았을 때 원래 백은 이렇게 단수를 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를 이으면 여기 나오고 그때 하변을 틀어 막으면 끊고요. 그때 상변을 둬야 됩니다. 상변이 너무 커지니까. 그러면 늘어오면 어떡하냐? 요걸 들여다보고 꼬부릴 때 이렇게 되면 연결이 되죠. 예, 요건 연결입니다. 이거 찝는 거 없어요. 이렇게 단수 치니까. 그래서 연결이 되고 이렇게 바둑을 두면 음, 거의 뭐 조금 아까 약간 불리한 영 점 사오 집 정도 불리한 그런 거라, 사실 영 점 사오 집 요 정도 차이는 그냥 사람 바둑으로 오 대 오라고 하는 그런 딱 수준인 건데, 여기서 실전에 이쪽으로 끊었거든요. 그럼 나갈 때 여기 밀 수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되면서 이 한 점이 끊어져 있는 걸, 즉 내가 내 돌을 본마로 하나 만들었잖아요. 그러면서 차이가 더 벌어졌어요. 그리고성도 여기에서 이쪽이 아닌 이쪽으로 밀어서 이 흑두점을 내 돌이 많은 쪽으로 밀어붙여야 되는데, 그럼 여기를 두고 이렇게 둘 때 여기 늘고요. 한 칸 뛰면 이렇게 젖힙니다. 여기 끼우는 게 있죠. 여기 단수치고 이런 거 있어서 이쪽 받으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여기 죽으면 안 되죠. 요석이니까. 그러니까 그 돌을 안 죽이려면 여기를 찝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점을 잡으면 이렇게 좀 갈라 놓는 거죠. 양쪽으로. 그때 여기를 들여다보고 치받으면 요 다섯 점은 백이 잡았는데 흑이 하변에 요렇게 모양이 좋죠. 요거는 흑이 한 두 집 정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 아까 이미 백이 몇 번 잘못 뒀기 때문에 흑이 좋기는 좋지만 두 집 정도, 두 집도 조금 채 안 돼요. 그 정도 차이인 거를 실전은 이쪽으로 느는 바람에 이제 한 세 집 반 불리합니다. 똑같이 여기를 이렇게 밀어붙이고 여기를 집었는데 이제 받는 거죠. 이 돌이 이쪽에 있어야 이 돌을 괴롭히기 좋은데 오른쪽으로 뻗어져 있으니까 이 돌이 튼튼합니다. 그리고 뒤늦게 오면 두 칸까지 뛸 수 있으니까 이게 흑이 꽤 좋아요. 한 세 집 반. 근데 여기서 들여다보고 이을 때 두 칸 뛰었잖아요. 이 찌른 수가 대실착입니다. 이거는 악수교환이죠. 내버려 두고 있으면 예를 들어서 뭐 나갔다. 예를 들어서 그럼 나중에 이렇게 요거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딴 데를 뒀을 때 여기를 들여다보고 이런 식으로 집을 파워하는 게 있는 곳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굳이 찔러서 맞게 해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 백도는 이 자리에다 놓으면 거의 사는 모양이 되니까 대손해입니다. 그래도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붙여서 이런 식으로 돌을 이 돌과 이 돌을 갈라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 둘 때 이걸 찍고 이렇게 두면 젖혀요. 여기 이제 들 요거 이으면 잘못해서 이렇게 돼서 다, 다 죽어요. 그러니까 이건 안 되고 잊지 않고 여기를 치받고 이렇게 두면 요 백이 선수로 살았어요. 그럼 선수로 여기다 두면서 음, 흑이 여기 악수를 했지만 아직도 두 집 반 이상 흑이 좋은 건데 실전은 일로 붙이니까 이게 붙이는 방향이 잘못됐잖아요. 바둑이 완전 오 대 오가 됐습니다. 이게 흑이 우리한, 우세한 게 하나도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조금 전까지만 해도 흑이 많이 좋다는데 여기 두 수 연속 실착을 두니까 바로 바둑은 오 대 오가 됐고, 심지어 여기서도 흑이 이렇게 둬서 차단해야 되는데 이 자리가 선수니까 여기를 밑으로 빠지는 바람에 백이 이걸 젖혀서 이렇게 혹을 쳤으면 지켜야 되잖아요. 여기 찝어갖고 살 때 요거 선수하면 이렇게 하고 살면 받아야 되는데 이게 요 자리가 거의 선수니까 손을 빼고 이런 데 두면 백이 거꾸로 반집 좋습니다. 그러니까 역전이 어느새 될 수 있었는데 김혜민 구단이 요걸 젖히지 못하고 그냥 빠졌어요. 그러면서 바둑이 다시 이제 오 대 오 쪽으로 가고 여기서 붙여서 가변 두고 이렇게 됐는데 이 수순이 아무래도 젖히는 게 더 좋았던 것 같고 지금까지는 그래도 어, 백이 불리하다 그래도 거의 비슷한 정도인데 이수가 대실착입니다. 아까 젖히는 거 못한 거는 뭐 그렇다 쳐도 이수는 조금 실수가 아니에요. 한 이 정도 둬서 여길 둬도 이 대만은 살아있어요. 여길 나오면 여기 두고 단수를 치면 먼저 치중하는 게 있어갖고 이렇게 두면 이거 이렇게 해서 받아야 되거든요. 그럼 요 자리가 선수잖아요. 그럼 보강할 때 이으면 요 자리, 요 자리에서 살았죠. 그러면 뭐 그냥 거의 뭐 비슷한 바둑이에요. 긴 바둑입니다. 긴 바둑. 그런데 실전은 여기에서 이걸 붙이니까 이 젖혀서 이 백돌이 스스로 곰마가 된 거예요. 더군다나 이 돌도 여기 아까는 보강이 돼 있었지만 그게 없어서 점점 더 약해지는데 여기 늘었을 때 여기 막고 끊었을 때 이 자리는 흑이 젖혀야 돼요. 이 자리를 젖혀야 흑이 좋은 겁니다. 근데 이 젖히는 게 그게 좀 어렵습니다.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인공지능이 알려주는 수순이 너무 복잡해요. 여기 요거 하나 교환하고 다음에 여기 넣을 때 흑이 여기를 쌍륙되는 급소를 두면 백이 이런 걸 하나 해놔요. 그리고 나서 받을 때 여기를 막으면 이렇게 호구를 쳐야 되는데 밀고요. 그러면 요 자리를 밀고 여기를 이렇게 들여다봅니다. 그러면 여기 찝는 수가 있어요. 단수 치면 단수. 그리고 여기를 젖히면 이렇게 빈삼각으로 봤습니다. 아래를 이렇게 두면 흑이 이걸 따고요. 백이 여기 밀고 들어가면 흑이 이쪽을 젖혀서 요도를 잡으러 못 와요. 왜냐하면 여기를 두면 요거 이어야 되는데 이쪽으로 뛰면 이 흑대마 또는 이렇게 뛰면 이 흑대마가 걸리는 게 있어서 요거를 둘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요 귀의 흑 넉점은 잡힌 거예요. 그럼 잡힌 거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대신에 선수를 잡아서 흑이 한 이 정도로 이쪽을 공격하면 이 세력, 그리고 여기는 그 죄어 붙이는 것 같은 게 선수 되는 거, 또 여기 끊는 것도 있잖아요. 이걸 하나 먼저 끊어놓고 하면 더 좋겠네요. 이렇게 끊어놓고 여기를 두면은 중앙의 제공권을 흑이 장악해서 흑이 한 세 집 반 정도 좋습니다. 이 진행이 흑이 좋은 거예요. 세 집 반 정도. 이거 아직 여기는 나중에 흑이 끼워갖고 패로 두는 것도 있기 때문에 세 집 반 정도 좋은 건데 수순이 많이 어려워요. 제가 수순 이거 보면서도 이렇게 어려운데 이거를 수읽기를 하기가 힘들죠. 프로기사라도 이런 수읽기는 좀 힘듭니다. 인공지능이 보여주는 참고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최정 구단이 이 아래로 젖히는 수를 못 둬요. 여기서 이쪽 하나 두는데 이게 일단 한 두 집 가까이 손해고, 이을 때 지금도 젖혀야 되는데 젖히지 않고 중앙을 찔렀고요. 넣은 다음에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를 젖히는 걸 해야 돼요, 흑은. 그리고 여기를 늘었는데 이제 여기 늘었으니까 백도 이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둬야 되는 겁니다. 이쪽으로 둬서 두 점 머리, 아까 이제 흑이 여기 느는 수도 밑으로 젖혔어야 되는 거거든요. 흑이 끝까지 못 젖혔으니까 백이 역으로 젖혀야 돼요. 백이 역으로 젖히면 흑이 단수를 치고 막고 이렇게 있는데 요걸 밀고 나가면 여기 한 칸 뛰잖아요. 요거 하나 들여다봐 놓고 젖혀요. 그리고 있습니다. 단수라든가 이쪽을 못 치고 뒤를 제압하는 게 정수고요. 그때 여기를 붙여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석점은 흑이 잡혔죠. 잡혔지만 여전히 이렇게 예, 돼요. 그러면 어느 정도 차이냐? 흑이 아까 여기를 계속 젖히는 걸 놓치다가 이쪽에서 이미 손해를 보고 여기를 백이 젖혔기 때문에 백이 반집 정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큰 차이는 아니니까 이제 이제부터의 한 바둑이라고 볼 수 있는 딱 그런 바둑이 되는 건데, 이 자리를 김혜민 구단이 안 두고 김혜민 구단도 여기를 못 본 거겠죠. 여기를 젖혀서 요 두 점을 제압한 건데 요 한 방 요거 선수하고요. 여기까지 한 다음에 여기 한 방을 치는 게 너무 기분이 좋죠, 흑이. 그리고 나서 뚫었는데 여기가 어떻게 보면 이 바둑의 마지막 순간입니다. 여기를 뚫었을 때 요걸 빠져야 돼요. 그러면 찌르고 끊을 때 여기를 지키는데 이렇게 해서 두 점을 잡고, 그런 다음에 이제 흑이 여기를 지키면 백도 사는 거거든요. 그리고 중앙을 두면 흑이 약간 두텁습니다. 약간 두텁지만 이것도 그냥 긴 바둑이에요. 백도 충분히 둘 수 있습니다.
이런 거 하나 끊어 놓는다든지, 끊어 놓고 나서 요건 움직일 수도 있고 귀에 이제 쳐들어가서 산다든지 하면은 그냥 긴 바둑이에요. 국후의 최정 구단이 요거 물어봤더니 아, 좀 두터운 것 같기도 하지만 집이 더 많은 건 아니기 때문에 아, 두터워도 그냥 긴 바둑이라고 생각을 했다라고 얘기했고 그 말이 맞죠. 근데 김혜민 구단이 여기에서 설마 이 두 점이 움직일 수 있겠어 하고 이렇게 막았는데 패착이에요. 여기 빠지니까 이 흑석점을 백이 제압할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걸 지켜야죠. 끊기는 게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데를 두는 거 한 칸 띄고 이거 둔 다음에 이렇게 끊으면 죽었겠죠? 백이 그냥 죽었겠죠. 뭐 이거야. 그러니까는 이쪽을 둔 건데 역시 여기를 둬서 이렇게 두고 밀고 백이 여기를 막아야 돼요. 그래야 조금 나은데, 그럼 여기를 이제 크게 꼬부리고 뭐 이런 걸 하는 건데 여기를 막지 않고 입구자로 두니까 차이가 점점 더 벌어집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 백이 이 흑을 잡을 수 있나? 그런 거죠. 그리고 잡더라도 백이 이 돌을 잡는 과정에 흑이 이쪽에 다 선수가 되면 또 이쪽에 어떤 영향을 주나. 그러니까 백이 그쪽 싸우면 안 된다고 보고 여기서부터 이 흑대마를 잡으러 가는 수를 두는데 이것도 잘 안 돼요. 여기에서 요걸 두고 빠지니까 이제는 이쪽도 흑이 거의 백도를 잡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여기 먹여치고 패싸움을 하는데 따내고 이렇게 하다가 여기를 두니까 젖히고 여기를 선수한 다음에 패를 따고 젖히기가 늘어버렸잖아요. 돌을 던지는 게 여기를 끊는 게 일단 안 됩니다. 끊으면 이렇게 먹여치고 단수치고 이렇게 먹여치고 이렇게 하면 연단수로 다 잡혀요. 그러면 그거는 못 둔다고 치면은 이제 이쪽을 잇고 얘하고 수상전하는데 그럼 여기가 이렇게 쭉 얘 잡기는 잡나요? 이것도 잘 세봐야 되는 것 같은데 흑이 백을 거꾸로 잡을 것 같아요. 백돌은 다섯 수, 흑은 여섯 수라서. 그러니까 이게 좀 잘 안 되는 모양이에요. 이미 여기까지 빠져 있는 상황에서는. 그러니까는 뭐 이쪽은 서로 각생이라고 보고 설사 흑, 백이 이 패를 이겨서 이 흑돌을 잡는다 하더라도 이게 다 잡혀 있는 상황이면 오른쪽에서 흑이 어떤 그 공격, 이 석점과 이 석점을 공격한다 치면 지금 많은 차이입니다. 오죽하면 김혜민 구단이 던졌겠어요. 지금 한 열다섯 집 차이라고 인공지능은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바둑이 여기 하변에서 졸지에 망해버린 거죠. 백이 이 돌을 잡아야 되는데 거꾸로 잡혔으니까 바둑이 끝난 겁니다.
자, 김혜민 구단을 최정 구단이 이제 일 국을 이겨서 내일 바로 이 국으로 이어지는데 또 이 대 영으로 끝날지, 또 이번에 또 최정 구단의 백 번이니까 또 어떤 변수가 있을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다시, 다시 삼성화재배 결승전이 끝난 다음에 최정 구단의 기세가 어마어마 무섭습니다. 어, 삼성화재배 끝난 그 다음 다음 날 십일월 십일 날 이 프로여자 국수전 준결승전에서 오정아 선수를 상대로 백칠십칠 수 만에 흑으로 불계승. 그리고 십이일 날, 그 다음 다음 날이죠. 닥쳐지 여자 최고기사 결정전 본선에서 박지현 선수한테 백사십구 수 만에 흑으로 불계승. 그리고 십오일 날 그 여자 기성전 십육 강에서 송혜령 선수한테 이번에 백삼십일 수 만에 흑으로 불계승. 그리고 오늘 이 하림배 결승전에서는 김혜민 구단을 상대로 백오 수 만에 흑으로 불계승입니다. 이 흑으로 두면은 점점 점점 단명국으로 펀치로 그냥 대마 잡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바둑 끝내버려요. 그러니까 마치 타이슨처럼 초반에 승리를 결정짓는 이런 바둑으로 변신을 하는데, 아, 김혜민 구단을 오늘 상대한 최정 구단 내일 어떻게 둘 거냐, 작전이 있냐 그랬더니 최대한 느슨한 수를 두지 않고 강수로 싸우는 바둑을 두겠다 하고 선언을 했습니다. 어, 김혜민 구단도 내일 단단하게 준비를 해오지 않으면 또 이런 참사가 생길 수 있습니다. 김혜민 구단이 흑번이니까 준비 단단히 해서 멋진 이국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